성탄절은 잘 아시는 바대로 우리 구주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이에요. 특별히 이 크리스마스라는 절기는 로마의 핍박으로 말미암아 가지고 초대교회가 사실상 오랫동안 지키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게 언제까지 갔냐면, 주후 313년까지 갑니다. 313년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밀라노 칙령으로 기독교를 공인한 이후에야 겨우 성탄절을 지킬 수가 있었어요. 특별히 이 성탄절을 날짜가 12월 25일이잖아요. 성탄의 날짜가 12월 25일로 처음으로 언급한 분이 누구냐면 히폴리투스라고 하는 교부입니다. 이분이 205년경에 이런 말씀을 하기 시작을 했고, 이어서 예수님의 탄생일을 12월 25일로 확정해서 제정했는데 주후 354년입니다. 로마 교회 리베리우스 교황 이후라고 보고 있어요. 자, 이때부터 시작해서 구교인 카톨릭 그리고 개신교인 우리 교회, 자, 아울러서 공통적인 날짜의 절기를 같이 지키고 있습니다. 자, 성탄에 관련해서 여러 학설들과 말들이 참 많죠. 자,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 땅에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특별히 예수님이 아기로 오신 그런 놀라운 사랑의 날로 기념하면서 세계 모든 사람들이 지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제가 말씀을 드렸거니와, 자, 이 크리스마스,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이 세상에서 상업적으로 이용돼 가지고 이런저런 인간적인 행사의 날로 퇴색해 버린 것을 많이 목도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간 곳이 없고 산타클로스가 등장을 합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찬양해야 되는 캐롤에는 성경에도 없는 전혀 비성경적인 내용들이 등장하기도 한다는 거예요. 이런 세상의 변화를 바라보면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성탄절을 어떻게 기념할 것이며 또 어떤 마음으로 보내야 할 것이냐, 깊은 성찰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나누면서 21세기를 살아가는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사명을 깊이 새기시는 그런 시간 되었으면 한 마음 간절합니다. 성령의 귀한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서 귀한 깨달음이 넘치는 이 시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오늘 본문 너무나도 잘 아시는 말씀인데, 예수님이 탄생하기 전 약 한 700년 전에 메시아가 오신다.
메시아가 오신다라고 하는 예언의 말씀을 담고 있는 말씀이다 라는 건 뭐 기본적으로 잘 아실 겁니다. 근데 자, 이사야가 이 말씀을 기록할 당시에 남유다 전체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같은 동족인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뭐 크게 갈등하고 있었고요. 특별히 북이스라엘이 남유다를 침략하려고 했습니다. 남유다 웃시야 왕이 죽은 다음에 아하스 왕이 북이스라엘의 이 공격에 대비해가지고 친아수르 정책을 펼쳤거든요. 그렇게 되니까 남유다 백성들이 정부를 아예 불신하는 거예요. 분별력이 없는 정책의 혼선으로 말미암아서 민생이 얼마나 힘들고 파탄에 이르는지. 바로 그 순간에 이사야 선지자가 메시아의 도래를 예언하게 됩니다. 자, 1절부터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시면은 죄악으로 말미암아 고통받던 모든 사람들이 흑암에서 벗어나서 구원의 빛의 은혜를 누리게 될 것이다. 예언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보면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 그 다음에 해변의 길 나오고 그 다음에 이방의 갈릴리 나와요. 여기가 어떤 곳이냐면 이방인들의 집단 거주지예요. 예수 모르는 분들이에요. 그리고 이 땅은 앗수르와 바벨론에 의해서 가장 먼저 유린당하고 그래서 굉장히 암흑과 고통이 짙은 땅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같이 가장 어둡고 고통이 심한 땅부터 하나님께서 영광을 보여주시고 내가 너희들을 회복시키리라 말씀을 주시고 있다 이 말입니다. 특별히 이 말씀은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이 바로 이 갈릴리 지방에서부터 시작한 것으로 성취가 되죠. 자, 마태복음 4장 23절 말씀이 바로 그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일 먼저 가신 곳이 어디냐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제일 먼저 가신 곳이 이스라엘의 가장 어두운 곳입니다. 소외받고 고통이 심해서 너무나도 힘든 그런 곳을 예수님이 직접 찾아가셔서 공생애를 시작하셨다는 거예요. 이러한 모습은 오늘날의 교회가 어떤 사역을 해야 되느냐.
오늘날에 예수님처럼 교회의 사역을 감당해야 된다라고 하는 사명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줍니다. 예수님이 주로 사역을 감당했던 이 갈릴리 지방이 있잖아요. 이 지방은요, 당시로 봐서 사람들의 아예 관심 밖에 있는 이게 변방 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소위 버려진 땅이에요. 자, 이 갈릴리 땅, 자, 이거 어디서부터 추적을 해야 되냐면 열왕기상 9장 10절에서 13절부터 말씀을 추적해야 됩니다. 보시면 솔로몬이 두 집 곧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20년 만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갈릴리 땅에 성읍 20곳을 히람에게 주었으니 이는 두로왕 히람이 솔로몬에게 그 온갖 소원대로 백향목과 잣나무와 금을 제공하였습니다. 히람이 두로에서 와서 솔로몬이 자기의 준 성읍을 보고 눈에 들지 아니하여 이르기를 내 형제여 내게 준 이 성읍들이 이러한가 하고 이름하여 가불 땅이라 하였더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있느니라. 솔로몬이 자, 하나님의 성전과 왕궁을 짓는데 많이 도움을 준 사람이에요. 두로왕입니다. 자, 이 히람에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 당시에 갈릴리 20개의 성을 선물로 줬어요. 근데 이 히람이 이 땅을 보고 뭐라고 말을 했냐면, 뭐 이런 땅을 나에게 주느냐, 뭐 이런 땅을 나에게 주느냐 불평했다는 기록이에요. 특별히 뭐라고 말을 하냐면 가불 땅이라 하였으니, 가불 땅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가불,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없다, 뭐 쓸만한 곳이라고는 하나도 없는 이런 땅을 나에게 주느냐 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자, 당시에 갈릴리 땅이 이렇게 취급받던 땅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것을 놀랍게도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장 먼저 가서 사역을 하셨다는 거 아닙니까? 그곳에서 천국 복음을 선포하시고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는 사역을 하셨다는 거예요. 자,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님의 피값으로 세워진 교회라고 하잖아요. 예수님의 피값으로 세워진 것이 바로 교회라고 하는데, 이 교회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처럼 사탄에 의해서 어둠에 갇혀 있는 곳, 흑암의 세력 때문에 고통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가난하고 병들고 소외된 분들을 향해서 말씀을 증거하고 그분들의 영원한 구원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하는 것이 교회의 오늘날의 사명이다라는 것을 여러분 다시 한번 새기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날의 갈릴리, 오늘날의 가불 땅은 어디입니까?
오늘날의 갈릴리, 오늘날의 가불 땅은 여러분 어디라고 생각하십니까? 자, 흑암과 멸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없는 땅 모두가 가불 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문득이나 말씀 준비하면서 전주 깡통교회라고 아시죠? 전주 깡통교회, 소위 말해 전주 안디옥 교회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전주 안디옥 교회는 교단이 어딜까요? 기장측입니다. 기장측인데 굉장히 중요한 사역 키포인트를 가지고 있다고요. 이 교회가 언제 시작됐냐면 1983년도입니다. 1983년 3월 27일에 개척이 돼가지고 3월 27일에 개척이 돼가지고 4월 달부터 해외 선교로 시작한 교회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재정의 70%, 재정의 70%를 선교와 이웃 돕기, 그리고 11조 나오잖아요. 11조 전액을 선교비로 쓰는 교회로 유명합니다. 2007년도에 이미 8,000명을 돌파했어요. 엄청난 많은 분들이 전주에 사는 많은 성도들이 이 교회에 출석을 합니다. 무엇보다도 세계 95개국입니다. 한 교회가 세계 95개국에 469명의 해외 선교사를 파송하여 돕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교회에 딱 가시잖아요. 이 교회에 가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바로 이거예요. 우리는 모두가 선교사입니다. 우리 모두가 선교사입니다. 자, 이거를 작정하고 고백해야 된대요. 자, 8가지 선교사 이렇게 고백해야 된답니다. 자, 1. 해외 선교사. 나는 나의 삶은 주님의 것이다. 주님을 위하여 단기, 장기 선교사로 헌신합니다. 2. 부모 선교사. 자녀를 주님께 드리는 부모가 됩시다. 부모의 기도는 힘이 있습니다. 3. 기도 선교사. 하나님 자녀의 특권으로 하나님 일과 선교사들을 위해서 기도로 섬기겠습니다. 4. 물질 선교사. 나의 물질은 하나님의 것이며 나는 청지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물질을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사용하겠습니다. 5. 직장 선교사. 직장과 일터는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선교사로 파송받은 것이니 직장 선교회 모임을 만들어 중보기도를 합니다. 6. 가족 선교사. 가족 구원은 하나님과 약속입니다. 가족들과 친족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7. 문화 선교사. 문화를 통해 하나님을 전파하며 선교하는 데 힘쓰겠습니다. 건전하고 희망적인 기독교적 문화를 확산하겠습니다. 8. 길거리 선교사. 나의 생활에서 만나는 사람에게 주님을 전파하며 언제나 어디서나 선교사라는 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주님 앞에서 가불 땅을 향해서 이렇게 충성스럽게 영혼 구원을 위해서 일하는 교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축복 내려주지 않으실 리가 없죠. 축복받는 교회는 축복받는 생각을 한다고요. 굉장히 중요한 생각을 하잖아요. 여러분, 죄인들을 위해서 이 땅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사역을 감당할 때 우리에게도 동일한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다음 말씀 넘어가겠는데 4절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음이니이다. 아멘. 자, 이 말씀도 예수님의 사역과 바로 연결이 됩니다. 자, 특별히 말씀 잘 보시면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음이니이다. 과거형으로 말씀하고 있다고요. 이미 다 그렇게 하실 것이다 확정적으로 말씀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 땅의 어둠의 주관자인 사탄의 권세를 다 멸하시고 죄의 멍에를 짊어지고 있고 채찍에 신음하는 백성들을 해방시키는 사역을 하셨다는 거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가장 중요한 말씀이 자, 마태복음 11장 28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 같이 선포하면서 읽겠습니다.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한 번 더 합시다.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누구나 예수님에게 오기 전에는 어때요? 예, 무거운 멍에 다 메고 있죠. 어깨에 채찍도 맞고 압제자의 막대기 때문에 힘든 인생을 다 살 수밖에 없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사탄의 영향력 때문에 그래요. 모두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죄 많은 인생들에게 우리 예수님이 그야말로 빛으로 오셨고 소망으로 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놀라운 복음 중에 복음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마가복음 7장을 보잖아요. 마가복음 7장 보면 수로보니게 여인의 말씀이 나오잖아요. 딸이 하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 딸이 흉악한 귀신이 들렸습니다. 너무너무 힘들어가지고 예수님에게 찾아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날따라 사랑의 하나님이신데, 사랑과 온유한 하나님이신데 전혀 엉뚱하게 냉정한 말씀으로 가슴을 후벼 팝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수로보니게 여인이 화가 날 만도 한데 화를 전혀 내지 않죠. 빛 대신 예수님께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올소이다마는, 주여 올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수께서 시험하시고 마음에 드셨나 봐요. 사탄과 마귀에 눌려있던 여인의 딸을 온전하게 고쳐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8장 12절에 예수님이 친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8장 12절 시작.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그래서 이 땅에서 가장 소망이 되시는 분이 누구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시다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 소망의 주님을 붙들고 아직도 사탄과 마귀에 매여 있는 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그들을 주님에게로 인도했을 때 하나님이 더욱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6절과 7절 같이 보조를 맞춰서 잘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6절 보시면 아기로 오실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고요. 그분이 곧 하나님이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영존하신 아버지라고 그랬어요. 영존하시는 아버지. 이때 아버지는 아들과 상대되는 개념이 아니고 창조자이시요 보호자이시다. 창조자이시다 그리고 보호자이시다 그런 의미예요. 장차 오실 메시아 예수님은 창조주이시고 이스라엘과 영원한 언약을 맺으신 보호자이시다 라고 하는 의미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7절의 말씀 보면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다윗 언약을 따라서 다윗의 후손으로 올 것이고 다윗 왕을 예표하는 위대한 통치자가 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7절의 마지막 부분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그랬습니다. 이거는 자기 백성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의 표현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구약시대부터 구약시대부터 선지자들을 통해서 부지런히 자기 백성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셨던 하나님, 그 실제로 그 약속대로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 그 아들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해서 모든 죄를 사함받도록 도와주신 하나님, 또한 그것을 믿을 수 있도록 성령을 보내주신 하나님, 그리고 지금도 변함없이 다시 오실 예수님을 다시 바라보며 열심히 믿음 생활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열심이 여기서 보이죠. 하나님의 열심, 이 하나님의 열심 때문에 오늘날 저희들이 험난하고 이 어려운 세대에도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열심을 쫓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어제입니다. 어제 24일 날짜로 국민일보에 겨자씨라고 하는 코너에 귀한 글이 올라와 있어서 소개해드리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당나라 시인입니다. 당나라 시인 이백이 공부하다가 너무 지쳐가지고 이제 포기하고 하산하다가 개울가에서 도끼를 가는 어느 할머니를 만납니다. 놀랍게도 그걸 갈아가지고 뭐를 만드느냐? 도끼를 갈아서 바늘을 만든다는 거예요. 어느 세월에 그 도끼를 다 갈까요? 그러나 하나님은 갈고 또 갈면, 그러나 그 할머니는 갈고 또 갈면 바늘이 된다면서 멈추지 않는 거예요. 자, 이 이후의 이야기가 어떻게 되신지 혹시 아세요? 할머니의 모습을 보고 크게 깨닫습니다. 이백이요. 그래서 다시 포기하고 내려오던 발길을 돌려서 다시 산으로 올라갑니다. 자, 거기서 나온 유명한 고사성어가 있죠. 마부작침. 마부작침. 공부는 도끼를 갈아서 바늘을 만드는 일과 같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태어날 당시에 그리스도를 간절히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 중에 안나라고 하는 선지자가 있죠. 이분이 어떤 분이냐면 결혼한 지 7년 만에 과부가 됐는데 84살, 84세가 되도록 성전에서 밤낮으로 금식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섬겨왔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라고 하는 도끼, 하나님의 약속이라고 하는 도끼를 갈고 또 갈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린 거예요. 놀랍게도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스도는 오늘도 약속을 믿고 기다리며 인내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오신다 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무엇보다도 이제 우리는 이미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경배하고 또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려야 합니다. 어떤 자세로, 어떠한 마음으로 기다려야 할까요?
요한계시록 22장 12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이 약속의 말씀을 굳게 믿고 인내하면서 다시 오실 예수님 앞에서 충성을 다하며 사명 잘 감당하는 우리 수원소망교회 성도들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